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짠! 요거 할 거예요. 쿠키요미라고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자, 분위기 파악을 해야 하는 게임인데
오이오이 유튜브 친구들.
아직 멘트도 안 했어, 돼지야. 유튜브 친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해볼 게임은 쿠키요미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치, 눈치가 얼마나 있는지 같이 확인해 봅시다.
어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자리 비켜줘야지. 아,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냥 게임하다가 다 하면 눈치 점수를 주는 게임입니다.
오케이, 뭔지 알겠어. 저 눈치 진짜 좋거든요. 당연히 이거를 다시 뒤집어 놔야죠. 아니, 잘하고 있는 거야, 못한 거야? 아니, 이걸 말을 해줘. 너희들 그랬더니 바보 아니야? 일직선으로 서야지. 뒤에 사람이 오잖니. 어, 여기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어, 편안하다. 오, 잘하고 있네. 일행 일, 이. 그래서 인사. 앉아. 어? 뭐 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누우면 어떡해. 여자인가 동물원에 왔습니다. 앞에 가서 봐야 돼. 헉, 뭐지? 두근두근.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야 하는데. 두근두근. 이. 아! 이 나쁜 자식 왜 그래. 아니! <laughs> 야! <laughs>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야 된다며! 아니. 양심이 없네. 오늘은 여친과 데이트. 아, 당연히 로맨틱 무비죠. 로봇 애니메이션 에바죠. 뭐 그럭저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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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잘못했나봐. 오늘은 데이트입니다. 슬슬 남친이라고 생각해도 좋지 않을까? 애니메이션을 보자고 하길래 로맨틱 무비를 보자고 했어요. 남자들, 어? 그가 용기를 내서 손을 잡았어요. 이제 우리 사귀고 있는 거? 어? 으. 아니, 이거 아니었어? 아니구나, 미안해. <laughs> 어쩌라고.
<laughs> 이게 아니었단 말이야? 야, 이렇게 된 거 막 가. 야, 가운데로 지나가. 어디서 길바닥에서 연애질이야? 어차피 망한 건데. 어? 예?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 예? 이분, 이거 보니까. 뭐지? 잘하고 있다는데요? 음. 어... 여기로 가자. 바보. <laughs> 뭐야, 왜 여기로 와? 끝난! 아! 인생. <laughs> 음, 내일 수술한대요. 아니, 무슨 갑자기 민첩성이 필요한 거야, 게임에? 아니, 피지컬 필요한 게임이었어, 이게? 아니, 갑자기 떨어져, 이쪽으로! 이거 맞아? 아니, 게임이 게임이 점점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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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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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렇지, 그렇지. 이상해요, 이 게임. <laughs> 어, 이 게임 선정적이에요. 잘못된 거. 뭐 하시나. <laughs> 미안해, 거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었나봐. 앉아. <laughs> 동네 최강. 빠밤. 준비. 아니, 무슨, 어, 킹왕짱이라고요? 저요? 차를 움직이는 건가? 오빠 배고파. 오빠가 어떻게든 할 테니까 힘, 힘내는 거야. 이긴 사람에게 불고기 무한 제공. 선은 그래도 되고 안 그래도 된다고? 너. 승. 하나 그어두자. 아, 두 개 그어두자. 이렇게. 아, 뺏어버렸구나. 내가. <laughs> 미안해. 아, 나 내가 먹을 생각만 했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어, 예산이 없다고? 어? <laughs> 어, 나 불고기 먹을래. <laughs> 네. 지나갑니다. 광고는. 아닌가? 중앙에다 배치해줘야 되나? 아! <laughs> 중앙 배치인가 보구나. 빵점은 면했네. 흠. <laughs> 진짜 많이 틀렸나 보다. 찡. 오, 밑에 뭐야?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뭐가 뭐가 틀렸는지 모르니까. 아, 알려주면 근데 백 점 나오겠지? <laughs>